시편 사십 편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읊었던 노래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네 가지 교훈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네 가지를 얘기했는데 기도하는 것, 찬송하는 것, 그리고 말씀, 그리고 예배하는 것, 이 네 가지를 참으로 좋아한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다윗이 강조한 부분을 보면은 기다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의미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믿음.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로운 모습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응답은, 응답은 인내 후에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일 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편 삼십칠 편 칠 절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이 주는 교훈은 기다리면 응답하시고 그 길이 형통하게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기다림이라는 말은 둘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겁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주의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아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내와 기다림은 피조물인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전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의 집에 나이가 많은 노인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지나가는 길손이라고 식사를 요청을 했습니다. 손님 대접하기로 유명한 이 아브라함은 그를 기쁘게 맞아들여서 정성껏 식사를 준비해서 대접을 했습니다. 밥상을 받은 그 노인이 식사 기도를 하지 않고 그냥 수저를 드는 것을 본 아브라함이 의문이 생겨서 왜 감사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때 그 노인의 대답은 나는 우상을 믿기 때문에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때 아브라함이 화가 났어요. 화를 내면서 아브라함이 그를 당장 내쫓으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말리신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참아라. 그 노인을 내쫓지 말아라. 내가 그 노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백 년을 참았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얼마든지 참으시고 얼마든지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오십 년, 백 년 아니라 이천 년도 참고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즉결 처분이나 즉결 재판을 좋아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요즘 큰 죄를 지은 사람들 재판을 받을 때 뭐 무기징역이나 몇십 년 이런 사형언도가 내리고 그런 이제 판결을 내릴 때 그의 끔찍한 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당장에 처형하라고 그렇게 외치고 피켓을 들고 야단치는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고 끝까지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 인간의 기다림, 사람이 기다리는 것. 어떤 한문학자, 한문학자가 한문 가운데 제일 쓰기 어려운 글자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그 한 학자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인자를 쓰기가 제일 힘듭니다. 그랬어요.
삼월인자, 삼월인자 쓰기가 제일 힘듭니다라고 했어요. 그분의 뜻은 참고 기다린다는 행위가 얼마나 어려운가를 설명하는 것이었어요. 삼월인자 횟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칼도 따에다가 사람 마음 심사 쓰면 돼요. 그보다 횟수가 훨씬 많은 한문이 많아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삼월인자 쓰기가 그렇게 어렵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세계적인 유명한 설교가로 알려진 레이먼 비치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어느 날 주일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전했어요. 명설교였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배가 다 마치고 그 설교의 은혜를 받은 한 사람이 이 비처 목사님께 물었어요. 목사님, 이 유명한 설교를 완성하는데 얼마나 걸렸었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때 비처의 목사님은 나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랬어요. 인내는 성공의 기름길이고 인내 없는 성공은 있을 수 없습니다. 인내하는 자만이 나름대로 무언가를 이룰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시인의 오늘 본문 시편 사십 편을 기록한 다윗의 그 고백에 우리가 귀를 깊이 기울여야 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다윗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면 분명히 하나님이 응답이 임한다는 이야기예요. 시인의 이 다윗의 기다림은 막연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막연한 아무런 의미 없는 기다림이 아닙니다. 희망이 없는 기다림도 아니었어요. 그의 기다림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제대로의 기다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의 기다림 자체가 지치고 힘들 때 낙심하고 실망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면서 기다리고 기다리기 때문에 실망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뭔가 낙심하지 않죠. 하나님의 응답은 기다릴 때 임합니다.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찬송이 능력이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찬송. 삼 절에 보면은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이 삼 절 말씀 속에 찬송에 대한 말씀의 의미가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찬송은 하나님께 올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찬송을 부르는 이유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사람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 찬송이 아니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예배, 찬송, 기도는 하나님께만 드리는 겁니다. 천사도 황제도 대통령도 마리아도 목사도 그 누구도 경배나 찬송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찬양을 받을 수 있어요. 예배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걸 다시 알고 하나님께 찬송한다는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나님께 올릴 찬송은 새 노래라 그래요. 새로운 노래 그랬어요. 새로운 노래라는 말은 새로 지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새 노래는 신령한 노래를 말해요. 신령한 노래. 그러니까 새 노래는 새 마음과 새로운 자세와 새로운 태도로 가지고 부를 때 그게 새 노래야. 새 노래는 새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 하나님께 올리는 찬송을 말합니다. 구습을 버리고 중생한 사람이 하나님께 부르는 찬송을 말합니다. 이 찬송은 힘이 있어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게 새 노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찬송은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찬송 부를 때 힘이 나죠? 여러분 찬송을 힘차게 부르면 나도 모르게 용기가 생겨요. 우리 기독교는 한마디로 찬송의 종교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찬송이 많아요. 예배드릴 때 찬송가 보통 몇 개 부릅니다. 근데 불교는 원래는 찬송이 있어요, 없어요? 원래 불교는 찬송이 없어요. 앉아가지고 그냥 주문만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 이거 부르는 게 불교의 특징이에요. 그런데 찬송이, 기독교가 찬송을 부르니까 뭔가 좀 다른 것 같아. 그게 따라가고 찬불가라고 지어가지고 지금 부르고 있어요. 왜 교회를 닮은 거예요, 그게? 불교는 원래 찬송이 없는 거예요. 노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찬송은 근본적으로 다윗 시대 수천 년 전부터 찬양을 했어요. 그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송. 찬송은 힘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밤중에 뭐 했어요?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뭐가 움직여요? 옥토가 움직이고 그들을 얽어매던 착고들 다 풀어져 버린 거예요. 찬송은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무슨 소리가 나야 돼요? 찬송 소리가 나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면 어디든지 찬양이 앞섭니다. 찬송이 있어야 돼요. 믿는 사람들의 가정에는 찬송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가정은 하루 종일 찬송 테이프를 틀어놓는 가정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겹다 그러더라고요. 그럴 필요까지는 없지만은 항상 찬송 소리를 내고 듣고 찬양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 취해야 할 태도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찬송을 부르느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렇게 불러, 찬송 이렇게 불러야 돼요. 찬송은 먼저 가사 내용을 간절하게 불러야 돼요. 간절하게. 그리고 찬송은 힘있게 힘차게 불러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찬송은 가사 그 내용들을 믿고 불러야 돼요. 믿음으로. 마지막으로 찬송은 정신을 차리고 잘 불러야 돼요. 가능하면은 곡대로 가사대로 틀리지 않게. 연세가 많은 분들을 보면요, 찬송을 불러요. 열심히 부르는데 곡이 있어요, 없어요? 곡이 없어요. 제가 어릴 때 보면요, 연세가 많은 분들 교회에서 부를 때는 그런 분들이 찬송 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소리가 작잖아요. 연세가 많은 분들은 교회에서 부를 때 찬송 소리를 내지 않아요. 그리고 속으로 찬송을 해요. 왜? 자꾸 틀리니까. 잘못 부르니까. 그리고 곡이 또 안 맞으니까. 그게 속으로 불러요.
근데 그런 분들이 혼자 집에서 찬송을 불러요. 혼자 집에서 찬송을 부를 때 어떻게 부르는 줄 아세요? 여러분 네 줄 가까이 있죠. 모든 찬송을 네 줄 가까이 곡에 붙여서 다 부르는 거예요. 그 곡에 부르면 안 맞는 곡이 없어요. 안 맞는 노래가, 안 맞는 가사가 없어요. 다 그게 맞춰서 다 불러요. 그런 찬송 소리를 들으면서 야, 참 찬송을 저렇게 좋아하시는구나. 그리고 찬송을 부르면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기쁨으로 불러요. 그리고 간절하게 불러요. 그게 진정한 찬송이에요. 곡을 좀 틀려도. 풍성한 신앙은 찬송과 기도가 풍성합니다. 믿음이 메마르면 찬송과 기도가 메말라져요. 믿음이 떨어지고 믿음이 약해지면 찬송 소리, 기도 소리가 자꾸 줄어들어요. 믿음이 좋아지면 찬송 소리가 커지고 기도 소리가 커집니다. 찬송 생활과 기도 생활은 생명과 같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일상생활 속에서 보여지는 게 뭐가 있겠어요? 말씀에 실천하는 거 안 보이잖아요. 찬송과 기도, 기도하는, 찬송하는 모습을 보면은 아, 저 사람 예수 믿는구나라고 아는 거예요. 다윗은 찬송을 너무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찬송 좋아했어요. 그게 거문고를 치면서 찬송을 부른 거예요. 그게 다윗 시대에 찬송을 얼마나 좋아했는지요. 지금부터 수십 년 전에 다윗 시대 때 다윗이 왕이 돼가지고 그 찬양대를 조직했는데 찬양대가 몇 명인 줄 아세요? 이만 명이 넘는 찬양대를 조직한 거예요. 그리고 각종 악기를 다 동원해가지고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그 시편에 보면은 뭐 악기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게 벌써 다윗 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다윗은 찬송을 그렇게 좋아했어요. 다윗이 그 사울왕이 악신이 들었을 때 찬송하면서 악기를 치니까 사울왕 속에 들었던 귀신이 나가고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왔다고 그랬어요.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깊이 생각하신다 그럽니다. 여러분 오 절을 보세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관심 밖으로 밀려나는 현상을 뭐라고 그러냐? 소외 현상이라고 합니다. 남편의 관심이 아내로부터 떠난다든지 아내의 관심에서 남편에 떠난다든지 이게 부부의 갈등의 시발점이 됩니다. 남편에 대한 관심이 없으면 그게 갈등의 시작이 돼요. 아내의 관심이 줄어들면 그게 부부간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속해 있는 집단으로부터 소외받는 것을 향해서 고독의 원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 밖으로 밀려나는 것은 하나님의 관심 밖에 있는 사람들은, 관심 밖으로 밀려난 사람들은 뭐냐? 비극의 원인이 됩니다. 사람의 관심 밖에는 좀 왕따가 되는 것으로 끝나요. 그러나 하나님 관심 밖에 밀려나면은 그 인생의 비극이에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가시권 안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가시권 안에. 여러분, 우리가 보는 시야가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게 멀리 몇 킬로까지 볼 수 없어요. 독수리는 공중에 날아다니면서 땅에 기어다니는 자기 먹이들을 다 살피고 본다 그러잖아요. 몇 킬로까지 본다 그러잖아요. 우리 인간의 눈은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의 가시권에 벗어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시는 분입니다. 시편 구십이 편 오 절에 보면 주의 생각에 심히 기쁘시나이다 그랬고, 시편 백삼십구 편 십칠 절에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생각은 많고 그리고 굉장히 커요. 깊고 보배롭습니다. 그리고 내 생각과는 전혀 차이가 납니다. 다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여러분, 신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이 말씀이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럼 내가 너를 도와주고 너와 함께하고 너에게 복을 주고 은혜를 주고 건강을 주고 믿음을 줘서 복된 삶을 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내용이 이 신구약 성경입니다.
크고 깊고 보배로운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좁고 짧고 천박하고 제한받는 내 뜻과 내 마음을 따라서는 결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깊은 생각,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깊은 생각은 우리가 감히 측량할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나를 원하십니다. 육 절에 보면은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시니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라고 했어요. 내가 왔나이다. 제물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였어요. 그 뜻은 하나님은 제사나 예물이나 번제나 속죄제사보다도 나를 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여기 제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왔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세요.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 고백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물건보다도 사람을 더 좋아하십니다. 그것은 창조의 순서를 보아도 잘 알 수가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창조 역사가 나옵니다. 창조 순서가 있어요. 빛을 창조하고 궁창이나 땅과 바다, 해와 달, 각종 짐승을 다 만들었어요. 맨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하나님이 선물을 주신 거예요. 창조의 순서만으로도 사람이 제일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숨쉬는 모든 것 중 사람만, 인간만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으셨어요. 다른 짐승은 그렇게 만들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도록 하셨어요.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원한다. 다시 말하면 나 자신을 원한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주일마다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합니다. 예배 때마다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합니다. 핑계죠. 몸은 딴 데 가 있어도 마음은 교회에 있다고 합니다. 몸은 저쪽에 있는데 마음은 그래도 교회에 와 있대요. 그들을 향해서 주님은 뭐라 하신 줄 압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따라 너를 원하신다. 시인의 고백이 그 고백이에요. 내가 왔나이다. 그래서 내가 왔나이다. 집보다 돈보다 더 귀한 것은 사람입니다. 주님은 내가 주께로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그 외국 영화에 보니까 남편이 아주 바쁜 사람이에요. 나라 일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함께 가족이 가는데 그 아이들이 둘이 있는데 딸아이가 하나 있어요. 딸이 좀 큰 아이인데 초등학교 아마 사, 사, 사 학년이 오 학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아빠가 예, 딸한테 물었어요. 야, 엄마 뭐 좋아하니? 그래 물었어요. 그게 뭐라는 줄 아세요? 아빠, 엄마는요 대통령보다도요 돈을 더 좋아해요. 그래. 아빠 깜짝 놀란 거예요. 돈을 많이 안 벌어줬다는 이야기예요. 이 사람이 너무 정직하게요. 나라 일을 하면서도 단 한 푼도 헛되게 쓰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가정은 어려워요. 그렇게 그 아이의 마음이, 아이의 생각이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원하십니다. 내가 여기 왔나이다. 내가 주님 전에 왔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찬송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나를 받아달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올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는 주님 곁에 있는 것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멀리 있으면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자꾸 가까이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더 가까이 있고 싶어서. 주님을 사랑하는 증거는 주님의 전에 나오기를 힘쓰는 사람입니다.
집에 들어가는 것이 두렵고 끔찍스럽다. 그런 사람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집에 가는데 왜 어려워, 힘들어, 문제가 있어, 끔찍해. 집에 가는 것이 즐겁고 기뻐야 되잖아요. 일을 마치고 직장을 마치고 집에 가는 게 좋아야 되잖아요. 집에 가는 게 싫은 사람들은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이죠. 주여, 내가 여기 왔나이다 라는 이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 모두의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도다 라고 고백한 이 고백처럼 믿음으로 기다려서 응답받고 내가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